자, 그럼 오늘 지금 이제 장비 파밍을 다 해봤죠? 네. 장비 파밍을 이제 안자나프 몸통 요 장비 목록으로 보면은, 자, 이거 그거죠. 그 우라간킨의 무기 발로 이거 10 레어도 10까지 끌어올린 거, 브라키오디스 머리, 안자나프 몸통, 그리고 그 뭐냐 가론 암, 가론 코일, 이 둘 다 그거죠. 그 용속성 그 가론 그거랑 이제 데스가론 그리브 이번에 또 추가로 된 것들 다 해가지고 어느 정도 이 스킬 구성상 간파 7에 기절내성 3, 체력 증강 3 딱 맞춰놓고, 내진 도전자 솔직히 의미가 없긴 한데 뭐 아무튼 어떻게든 맞춰가지고 나름 스킬 맞춰서 가져왔습니다. 네, 레어도 다 맞춰서 레어도의 스킬까지 어느 정도 맞춰서 가져왔어요. 이거 하면은 아마 이베르카나 가능할 것 같죠? 예, 웬만하면 맞춰왔기 때문에 이베르카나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따로 뒷모노는 꽤 많이 했어요. 이게 얻어야 되는 게 많다 보니까 뒷모노를 좀 많이 하고 왔습니다. 자, 그럼 음식 먹고 바로 이베르카나 출발해 보도록 하죠. 도끼? 슬래시 X니까 도끼죠, 도끼. 도끼라고 봐야죠. 슬래시 X. 거의 도끼죠, 뭐. 방어력 올리는 게 좋을까요? 공격력 올리는 게 좋을까요? 전 개인적으로 공격력 올리고 싶긴 한데, 속성 내성? 속성 내성. 이베르카나니까 속성 내성 갑시다. 좋다. 이건 언제 모션이 바뀔까요? 매번 모션이 똑같아가지고 얘는 이거. 이 게임 특징이 그거예요. 이번에 와일드 다음 시리즈 나온다 그러더라고요. 요 몬헌 월드 다음에 몬헌 라이즈, 라이즈 다음에 이제 다음에 와일드. 내년에 와일드 나온다 그러더라고요. 짜잔. 우후! 이제 음식 하나 진짜 맛있게 잘 구현해놨어, 이거. 모션은 참, 참, 네, 잘 해놨어요, 그죠? 갑시다. 일단은 여기서 추가로 들고 가야 되는 게 추위 내성 관련해서 들고 가야 되는 것들이 몇 개 있죠. 지움 열매 일단 빠방하게 들고 갑시다. 네, 얼음 특성이니까 지움 열매 빠방하게 들고 가고, 장비를 변경을 하는데 피신 복장은 그대로 들고 가고 요 내한 복장으로다가 얼음 갖다가 대비를 합시다. 상대방이 아무래도 빙룡이니까 빙룡 상대로 할 거면 이게 맞을 것 같죠? 네, 갑시다. 마스터 클래스 임무에 세리나 모교센 세리나 방어전 출발합시다. Let's go! 음식도 되게 이쁘게 잘 만들어 놓지 않았어요. 진짜 같이. 진짜 무슨 고기 스튜 끓여 놓은 것 같은 모션으로다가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 보면. 진짜 고기 스튜 같이 생겼어.
자, 각성 상태 이베르카노 오랜만에 봅니다.
激流後方の完成を急がせろ。
오, 오. 그냥 니가 싸우면 안 돼요? 소드마스터 존나 센 것 같은데 그냥 니가 싸우면 안 돼요?
くれている。弾を込めろ。火力を集中する。
오. 그래도 피했는데? 그래도 피했는데 얘 존나 잘 싸우는데 니가 싸우면 안 되니? 얼어붙는다! 아, 이렇게 retire를 시켜서 내가 대신 싸우게 된다. 스토리 설정 좋네.
先生、弾止め終わりました。撃てます。
은퇴! 빵, 빵. 깡! 아, 이렇게 retire 되고 내가 이제 싸운다. 설정 좋네.
待たせた。守備は。
じいちゃん、先生が。
指揮に集中しろ。時間を稼げ。それがお前のなすべきことだ。
激流後方を積み上げるまでの時間が必要だ。防御壁を守りきってくれ。イベルカーナがどれほど危険かを知るお前だからこそ頼みたい。
와갔다. 얘는 낙하산인데, 이씨. 니가 그러니까 낙하산 소리를 듣는 거야, 임마.
僕も早く
니가 일을 해, 니가. 왜 나한테 일을 맡기고 있어?
セレーナを守るんだ。
아니, 근데 말은 되긴 한데. 말은 되긴 한데, 이씨. 이런 무능력한 지휘관 새끼.
防御壁を破壊させるな。激流後方完成まで足止めするぞ。
요가이.
部隊配置完了。高速バリスタも準備完了。
그럼 난 저기 중앙에 들어가서 싸워야 되는 거야?
いるんだらバリスタで高速。
미친 새끼!
高速は俺たちに任せるっす。
激流後方の完成を急ぎます。防御壁を守ってください。
와, 잠깐만, 이거 데미지 장난 아닌데? 내한복장 일단 두르고요. 음식 먹읍시다. 쿄카야크.
귀신약들. 아! 됐다. 어이! 어이! 야메로! 아야! 방금 고드름 소환한 거야? 어우. 쟤 빠른 거 봐. 어우. 아, 와, 이거 어떻게, 야, 이거 어떻게 피하냐? 와. 야, 얘 패턴 지린다잉. 교류. 잠깐만. 어우, 뒤지겠다. 뒤지겠다, 뒤지겠다, 뒤지겠다. 살려줘! 살려줘! 으아! 아우, 씨. 얘 데미지 장난 아니네, 이거. 씨발, 맞춰올 수 있는 거 다 맞춰왔는데도 데미지 이따구로 쳐들어오면 내가 어떻게 싸우라는 거지? 어우. 아니요, 얘 지금 쓸데없이 안 날아다니는 거예요. 벽을 부숴야 되는 거라 가지고 얘가 하는 일이 지금. 그리고 날아다니면 너무 불합리하잖아. 나 같은 근거리든 날아다니면 너무 불합리하잖아. 그렇지 않아요? 원거리 무기 가진 애들이면 솔직히 말해서 날아다니면서 싸울 수 있는데 나 같은 근거리 무기 애들은 솔직히 불합리하잖아. 이거 위로 올라가도 안 되네? 올라가도 안 피해지네요? 어떻게 피하란 거지? 깜짝이야. 너 왜, 나한테 왜 갑자기 그래? 어우. 일로와. 응, 니 공격 피할 거야. 화났다. 화난 건가? 아닌데?
移動中バリスタ、使用可能。
간다, 라이딩! 아, 씨발!
弾がなくなったら再装填までしばらくかかるわ。
데미지 들어가는 거 맞니? 데미지 들어가는 거 맞니?
으악! 화염 속성이 없어요.
防御壁の耐久値、ま だ大丈夫。
아쉽게도 이 게임은 화염 속성을 하려면은 한 30시간 정도를 준비해야 한답니다. 속성을 바꾸려면 30시간 정도 준비를 해야 된답니다. 휴. 이 대가리 개진지 개진지 개진짜!
で攻撃を続けてくれ。
오! 오라! 이게 그래픽 하나가 엄청 칭찬받아도 된다고 봅니다. 캡콤에서 이거 이번에 신작도 나온대요, 이번에.
第二陣、行くぞ。
ガンナー隊
또 신작 나온답니다, 이번에.
一斉攻撃だ。
오, 뭐야, 갑자기 동료 왔어, 뭐야. 우다다다다다다다다다.
イベルターナの工作成功。
激流後方の組み立て完了。あとは燃料を装填するのみです。
非戦闘員は避難を。あなた、激流後方はこっちだ。
야, 그래도 이번엔 제대로 도움 되는 것 같아, 애들. 드디어 이 게임 계속하면서 좀 동료들이 도움이 되는 것 같은 순간이 처음 찾아왔어요. 지금까지 맨날 나 혼자 일했는데 드디어 동료들이 일을 하는구나 싶다. 고맙다, 얘들아. 드디어 니들도 일을 하는구나. 니들 일할 수 있었잖아, 그럼 지금까지. 지금까지 일할 수 있었는데 안 한 거야, 그러면? 나 살짝 배신감 드는데, 이거는. 반대로 살짝 배신감도 드는 느낌인데, 이거. 가, 또? 또 가는 거야? 진짜 이건 죽겠다, 안 되겠다 싶을 때만 도와주는 거 좀 살짝 꼴받는데, 이거. 좀 평소에도 도와주면 안 됐니? 얼음 녹았다, 얘. 근데 왜 저기 위에 떠있지? 뭐지?
도시다. 어? 뭐 어떡하라고? 아, 우리 한번 빠지라고.
こっちだ。
어? 빠지는 게 아니야? 우리 빠지는 게 아니야? 그럼 뭐야? 나 어떡하라고? 어? 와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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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갔다.
あいつ が 見えるか。
하이르 때 봐.
あそこが激流工法の燃料置き場だ。
あと2回燃料を装填すれば完了です。
俺はバリスタで足止めする。みんな、あと一息だ。
아, 그럼 나 지금 충분히 싸운 거네? 싸우긴 충분히 싸웠고, 이제 격퇴하려고 이제 연료를 집어넣어라. 연료를 넣어라, 연료를. 알겠습니다. 야, 그래도 그 전보단 잘 짰다. 그 전에 한번 저거 뭐냐, 저거 할 때, 이런 비슷한 형식의 뭐가 있었을 때, 그때는 되게 재미없게 했거든요. 내가 직접 싸우는 게 아니라, 막 뭐 진짜 무슨 공성전 하듯이 했는데, 동료들이 도움이 크게 안 되는 그런 느낌이었었는데, 그리고 이번에는 좀 도움이 되네. 잠깐만. 이런, 씨. 스태미나, 씨. 와, 이거 얘 이거 머리 잘 썼다, 이거. 도착할 때 아슬아슬하게 스태미나 다 딸게 거리 조절해놨네. 스태미나 최대치인데, 이게 지금. 두 개 넣어야 되죠. 하나 더.
燃料の装填を急げ。奴の動きに気をつけろ。
司令官、防御壁の耐久値が限界です。
와갔도로이.
防御壁が突破されたぞ。
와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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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갔다.
燃料の装填を急げ。奴の動きに気をつけろ。
에이씨. 아! 잠깐만. 아, 그니까 이걸 써서 내가 얘를 잡으라고. 포를 써서. <laughs> 미친 새끼들을 만나. 또 나한테 맡기는 거야?
燃料装填完了。起動スイッチ準備よし。
高速成功。激流候補を撃て。今の
하나, 둘, 셋! 쏴, 쏴, 빨리 쏴, 이 새끼야! 왜 안 쏴? 빨리 쏴! 왜 안 쏴, 얘들? 뭐야?
急げ。
뭐야, 내가 쏴야 되는 거야?
高速が解けるぞ。
내가 쏘라고? 아, 내가 쏘라고? 우와!
튀었다. 저지랄하고 또 튄다고? 저러고 튄다고?
先生は？
案ずるな。あれ式でくたばる男か。
確かに。
よく切り抜けたな。
ああ。でも切り抜けただけだ。
つまり
みんなよくやってくれた。聞いてくれ。イベルカーラを退けることはできた。だが奴が次にいつ暴れ出すかはわからない。
つまり
急がないと危険だ。
나보고 쟤를 잡아오라고?
渡りの凍て地奥だ。追撃の任を精鋭たちに託す。
아, 잡아오라고? 언제 덮칠지 모르니까 잡아오라고? 이런 나쁜 새끼, 씨. 아, 그렇게 뭐 많이 주진 않네요. 또 한 9분 만에 끝났네, 생각보다. 버티는 게 문제였네, 이거. 이 정도까지 준비를 할 필요가 없었네요. 난 이러고 나보고 잡으라고 하는 줄 알았네. 아, 근데 이 다음 바로 잡으러 가라고 하겠죠?